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그런입니다. 네, 시즌 마지막 주 실험실이 열렸긴 한데? 예, 실험실이 아무튼 열렸어요. 열렸으니까 들어가 볼게요. 두근두근 두근두근. 거기 그냥 다른 캐릭들이 다 잡아줘요. 아, 그래요? 오케이. 잠깐만. 와, 뭐야. 동굴만으로도 이미 충분했단 말이야. 아, 그렇구만. 어쩐지 수천 개의 눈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. 어이! 나이스. 아, 관전? 오케이. 창고 같은데 뭔가 유용한 걸 찾을 수 있을지 찾아본다고? 어. 뭐야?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. 와우! 와우, 와우, 와우. 예, 나이스. 아, 아, 으, 으. 어. 아, 난 문만 따주면 되는 거야? 얘네 지금 딱 뒤에서 대기를 딱 하고 있네. 난 가서 문만 따주면 되네요. 알았어. <laughs> 와, 저 좀비들 좀 모션 죽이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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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. 야,
런.
친구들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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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 얘네를 잡고 얻는 포인트 그딴 거 필요 없어요, 나는. 보호 레이어를 제거했어. 쏴! 겁에 질렸어. 뭐 터지는 거 아니야 또? 아직 준비가 끝나지 않았거든. 나중에 다시 와줘. 실험실의 다른 층에선 뭐 어쩌고 저쩌고. 에너지 부족.
Nope.
누군가 구겨진 종이에 피로 쓴 글. 케이스는 답을 갖고 있지 않아. 그의 거짓말을 믿어서는 안 돼. 잠깐만요. 이거 지금 보니까 이게 밑에 층이네, 이게. 그죠? 여기가 지금 이게 난간이고 밑에 층이네. 복층 구조로 돼 있네요. 이게 단가? 이게 다야?
Nope.
여기도 못 지나가고. 이게 다인가 보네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네, 이렇게 실험실 내부가 열렸는데 너무 뭐가 없는데? 이게 뭐야, 이거? 이게 다예요, 진짜?
꺼져.
뭘 이렇게 찔끔찔끔 보여준대야? 답답해 죽겠네.